안녕하세요. 황민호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, 그리고 트롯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. 지난 3월 6일 월요일 진행된 더 트롯쇼에 황민호와 황민우 형제가 나란히 출연했습니다. 본선 4차전에서 탈락 후 첫 공식 일정으로 더 트롯쇼를 통해 팬들을 만났습니다. 이번 주 더 트롯쇼에 출연하는 라인업에 미스터 트롯2 참가자 재하, 장성호와 마스터 진성도 함께 출연을 했었습니다. 며칠 안 본 사이에 엄청난 기량과 세련된 모습이 더욱 스타성에 놀랐습니다. 황민호가 이번 생방송에서 부른 그렇게 어려운 조용필의 그 겨울의 찻집을 아무런 거리낌 없이 완벽한 무대를 선보인 황민호 역시 작은 거인, 감성 거인이었으며 천재 신동으로 아주 또 하나의 명곡으로 탄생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지난 6일 열린 더 트롯쇼에서 황민호 군은 조용필의 그 겨울의 찻집과 또 하나의 명곡 이성우의 진또배기 역시 최고의 무대였으며 또 한 번 시청자들을 매료시키며 돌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는 미스트롯2에서 탈락은 했지만 앞으로 더욱 성장해갈 황 형제는 승승장구할 일만 남았습니다. 이렇게라도 방송을 통해서 또 공연을 통해서 팬들과 만나고 팬들에게 서비스해주는 황민호 군의 노래는 언제 어디서나 마음의 위로가 되고 팬 여러분들은 행복하실 겁니다. 한편 황민호는 또다시 돌풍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미스터 트롯2 준결승과 결성 무대가 끝나면 23일과 30일 두 주간의 토크 콘서트가 열리며 4월 6일에는 갈라쇼가 펼쳐질 예정이며 3월 18일 녹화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방청 신청은 3일부터 14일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 또다시 감성거인 황민호 군의 무대가 기대가 됩니다. 방송 시청과 더 트롯쇼 유튜브 채널에서 편하게 시청 많이 해 주시고 또 황민호, 민호 군의 팬카페에도 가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앞으로 더 많은 활동으로 황민호 군과 함께할 날들을 기다려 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